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 교회는 인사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밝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따뜻한 스킨십으로 마음으로 하는 인사를 실천하여 봅시다. 금주는 후속 조치 팔 단계로 진행됩니다. 게스트 만나기, 해피코스 권면, 그리고 기도짝과 함께 기도 생활을 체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 해피코스 십삼 기 오 주차 주제는 기도와 인도입니다. 오후 두 시 오십 분에는 사전 기도회가, 토크 후에는 스태프 평가회가 진행됩니다. 모든 스태프분들은 반드시 참석 바랍니다. 기도로 승리해야 합니다. 수요 예배 후 지하 토크룸에서 팀장, 운영팀, 리더 헬퍼 모임이, 토요일 주말 수양회 후 지하 토크룸에서 육 주차 리허설이 있습니다. 운영팀과 방송팀과 송팀은 빠지지 마시고 참석 바랍니다. 송전교회 어르신들을 위한 효도 관광이 오월 십사일 화요일 여주 황포돛배 한국기독교 역사박물관으로 오전 아홉 시에 출발합니다. 어르신들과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오월 십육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비전센터 아트홀에서 송전교회 노인대학이 있습니다. 다음 주는 목회자 사랑의 주일, 스승의 주일입니다. 설교 제목은 인생의 타이밍 위에 하나님이 있습니다. 본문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. 부모님은 평가의 대상이 아닙니다. 금주 말씀을 묵상하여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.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. 송전교회 비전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